안녕하십니까. 전역했지만 군을 떠나지 못하는 남자 아싸 참수리입니다. 벌써 2024년이 다 가고 2025년이 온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요. 오늘은 1월 7일입니다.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아요. 그죠? 저를 아시는 분들은 이제 다 아시겠지만 군생활 6년 하다가 전역하고 군대에서 동기 여군과 결혼해가지고 지금은 여군의 남편으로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충남 당룡시에서 말이죠. 그래서 군을 전역했는데도 아직 군 관사에 살고 있고 올해로 벌써 군 가족으로 지낸 지도 5년이나 더 지났네요. 총 지금 11년째 군부대 인근에서 살고 있는 그런 처지입니다. 올해로 제 아들이 8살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를 갈 나이인데, 제가 그동안에 한 2주, 3주 동안에 영상을 하나도 못 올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응? 아니, 유치원도 요즘에 방학을 하더라 이거야. 유치원 방학 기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는데, 아내는 또 아침 새벽 일찍 출근해서 저녁에 들어오고, 아이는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계속 집에만 있고, 제가 또 양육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영상 찍을 겨를도 없고 어영부영 지금 2025년이 됐어요. 사실 이번 주까지도 방학인데 다행히 이번 주부터는 돌봄이라 그래가지고 이거 유부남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맞벌이 부부들을 위해서 이제 자녀를 보낼 사람은 보내라 유치원에, 그러면 돌봐주겠다. 이게 이제 돌봄 교실인데 드디어 저도 제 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참 이런 게 애로사항이었어가지고 군에서 전역을 했었죠. 네. 이렇게 아이가 어린이집, 유치원 다니는데 방학이야. 그럼 한 명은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laughs> 근데 둘 다 만약에 군인이야. 둘 다 무조건 출근해야 돼. 한 명이 배를 탄다든지 당직을 선다든지 그래봐. 어떡할 거야. 지휘관한테 가가지고 제가 좀 오늘은 애를 봐야 돼가지고 출근을 못할 것 같습니다. 한 7일간 출근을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네, 안 되죠. 네. 그래서 저만 전역을 하고 아내는 지금도 군대를 출근하고 있죠. 네. 오늘은 또 화요일이니까 이 충남 당룡시는 매주 화요일만 되면은 이렇게 장터를 엽니다. 길에 쫙 장터들이 열리고 저쪽 길에도 쫙 열리고, 장 볼 때 되긴 했는데, 하여튼 진짜 물론 유치원 선생님들도 힘들겠지만 이거는 국가적으로 좀 요즘에 출산율도 저조하고 젊은 사람들 결혼도 안 하는데 말이야. 이런 애로사항이 있어. 저랑 비슷한 자녀 나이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공감하는 얘기일 겁니다. 근데 이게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더 심해져요. 왜냐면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은 아침 8시, 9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맞벌이 부부는 저녁 5시, 6시까지도 아이를 봐줍니다. 근데 초등학교를 가면은 12시, 1시면 맞춰서 와요, 집에. 하루에 한 3, 4시간만 학교에 가 있는 거야.
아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맞벌이를 하고 한 명의 월급으로 다 키울 수 있겠습니까? 예. 물론 옛날에는 가능했죠. 예, 옛날에는 아버지 혼자서 한 명이 다 벌고 한 명이 육아만 하면은 그래도 대충 돌아가던 시기였으니까. 지금은 둘 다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은 미래를 꿈꿀 수가 없기 때문에 집값도 엄청 비싸고 그런 시대인데, 그러니까 애들 뺑뺑이로 학원 돌리고 뭐하고 애들을 어딘가로 맡겨놓을 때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게 느끼는 요즘 실태입니다. 학부모님들 화이팅입니다. 개선된 시간의 방. 아, 그래도 올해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빨라져서 너무 좋아. 일로 와봐. 아이고, 너도 이제 3살이구나, 3살. 응? 물론 이제 윤석열 나이로 너는 한 1.5년 됐으니까 아직 1살이지만 세월이 빠르구만. 아, 오늘도 안 봐주면 섭하죠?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laughs> 운전면허 시험장 뷰. 이제 새해 시작했다고 벌써 아침부터 지금 4대 5대가 운전면허 시험 보고 있어. 응? 제가 볼 때는 이제 수능 끝나고 이제 막 갓 20살 된 친구들이 면허 따러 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면허를 한 19, 20살 때쯤 그때 땄으니까. 아유, 씨, 아프겠다, 야. 지 혼자 머리를 박고 있어. 야, 너는 새해 목표가 뭐냐? 응? 아야, 새끼 이거 발톱 세우는 거 보소. 새해에는 뭐하고 지낼 거야, 너? 맨날 밥만 먹고 똥만 싸고 그럴 거야, 또? 제가 벌써 이 브이로그를 찍은 지 한 만 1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제가 이제 11년간 이사를 한 8, 9번 한 것 같은데 군 관사만 벌써 이 충남 당룡시로 이사 온 지도 1년이나 됐습니다. 1년. 세월이 정말 빨라요. 이사 오자마자 정말 여기 아무것도 없고 휑하고 했는데 처음에 이사 왔을 때 여기 이제 여름에 막 비 오면 물이 엄청 새가지고 여기 보니까는 이제 실리콘 벽에 크랙이 가 있어서 외벽에 창문 열고 넣어가지고 여기다 실리콘 막 바르고 뭐 해가지고 물도 막고 그러는 와중에 요거 이제 철골 부서져가지고 이게 다 와르르 무너진 적도 있고, 그리고 여기 있던 원래 그 빌어먹을 안마의자 있었거든. 한 200만원짜리인데 그거 이제 도저히 집이 좁아져가지고 어디다 놓을 데가 없으니까 구독자님들 중에 가져갈 분 있으면 제발 가져가라고 했던 그 안마의자, 그것도 작년 말에 돈 주고 버렸죠. <laughs> 가져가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정상 작동하는 건데 10만원이란 거금을 주고 또 버렸습니다. 이제 집안 배치도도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 소파를 덕분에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게 됐고, 여기는 또 안방에 있던 화장대를 일로 옮겨놨습니다. 바로 제 내무부 장관님께서, 내무부 장관님은 아직도 군인이다 보니까 6시 반, 6시쯤에 일어나가지고 7시면 출근하거든요. 굉장히 일찍 출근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안방에서 씻고 나와서 부시럭거리면서 이제 로션 바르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제가 깰까봐 또 저를 배려한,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또 화장대까지 여기로 옮겨가지고. 그래도 군대 갔다 온 여자들은 다르다 이 말이야. 아직 갔다 오진 않았지만 11년째 군에 있는 여자는 다르다 그 말이야. 남편을 배려하는 게 달라요. 야 내려와 새끼야.
잠금 중입니다.
이게 왜 올라가 임마. 이 공기청정기야.
버튼 잠금 중입니다.
싸가지가 없어. 싸가지가. 어? 새끼야. 하여튼 제 아내는 지금 현역이라 영상엔 나올 수가 없지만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희 내무부 장관님께. 오늘 아침에도 느긋한 커피 한잔 하면서 오늘은 디카페인으로. 아우, 똥구멍 이렇게 때려줘야 돼. 가루 한 올도 놓칠 수 없죠. 이제 올해로 제가 벌써 전역한 지 5년 차가 되는 해인데 유튜브를 한 지는 4년 반이 됐고요. 군 생활은 6년밖에 안 했으니까 여기서 1년만 더 지나면은 제가 군에 있었던 시간만큼 민간인이 돼 있는 시간입니다. 전역을 결심했었던 나이가 27쯤에 결심을 해서 의무복무만 채우고 그때 30에 나왔거든요. 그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다 그 말이야. 과연 나는 나와서 뭘 먹고 살 것인가? 또다시 이 공무원, 군무원, 해양경찰 이런 공노비의 공직자의 길을 또 스스로 자처해서 걸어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나와서 이 사회의 정글 속에서 무슨 일을 할지 모르지만 한번 도전해 볼 것인가? 그랬다가 결론적으로 든 생각은 어쨌든 전역하는 이유가 이렇게 아이도 볼 수 있고 가족도 같이 살 수 있고 이런 걸 택하기 위해서 전역하는 것인데, 보통 대위 전역한 사람들이 다시 또 군무원을 많이 택하거든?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가정이 있는 사람이면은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워라밸 물론 좋고 한데 월급이 너무 좀 말도 안 되게 짜고 진짜 편의점 알바보다 못 받으니까. 하여튼 그런 고민을 하던 찰나에 그냥 아 그래 나와서 군대에서도 이런 개고생하면서 하는데 사회가 아무리 지옥이라지만 군에서 일하는 만큼 나와서 하면은 한 달에 한 400, 500은 뽑겠는걸? 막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6 to 11을 하던 때였어요. 6시 출근해서 11시 퇴근하는, 심하면 새벽까지도 아니면 철야도 간간히 하고, 일주일에 제가 일하는 시간이 정말 거짓말 안 치고 100시간을 일하더라고. 100시간을. 주말도 출근하고 당연히 그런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전역을 결심하면서 그때 막연하게 그냥 나와서 온라인 기반의 일을 하면서 아내를 따라다니면서 내 밥벌이 하나 할 수 있을 정도의 직업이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기도 했고, 다행히 여러분들이 구독해주고 사랑해주신 덕분에 소소한 채널로 잘 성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군 처우 개선 관련된 영상들 많이 찍고 군대 정보 관련된 것도 많이 찍고 요즘에도 찍긴 하지만은 제가 작년부터는 이제 실제로 군인 가족의 삶, 군인과 결혼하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실질적으로 보여주면서 그런 거를 찍고 있죠. 다만 이제 올해 2025년이 됐고 저도 35이 됐으니까 군대에서는 이제 중기계획이라는 걸 세우거든요. 보통 5년 단위로 세워요. 그것처럼 저도 제 인생을 전역하면서 중기계획 해가지고 30부터 35살까지는 나는 35이 됐을 때 뭘 하고 있을 거야, 얼마를 모을 거야 라든지 어떤 삶을 살고 있을 거야 라든지 뭐 그런 목표를 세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내가 지금까지 그 목표를 얼마나 이뤘냐? 한번 일어나서 쭉 제가 이제 한번 써봤어요. 그랬더니 다행히 운이 좋게도 80% 정도 이뤘더라고요. 근데 못 이룬 게 또 한 20, 30% 되니까 이제 올해가 딱 그 중기 계획이 끝나는 민간인 진, 민간인 진이 아니지, 이제 민간 사회로 나온 지 이제 첫 1차 중기 계획이 종료되는 해이기 때문에 좀 더 세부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살아볼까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다 이루기 위한 결의를 다지기 위해서 특별한 의식을 치러볼까 합니다. 바로 제가 군에 있을 때 가장 짜증나고 힘들었던 그런 때들을 떠올리면서 그때 그 경험을 다시 함으로 인해서 초심으로 돌아가는, 왜 그 막 TV 보니까 그 연예인분 중에 기안84라는 분이 있잖아요. 그분은 정말 지금 성공하셨는데도 초심이 흔들릴 때는 어렵게 살던 시절을 떠올리면서 썩은 음식도 막 다시 먹어보고 막 그런 기괴한 일을 하신다고 하던데, 저도 약간 거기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또 군에서 그럼 가장 힘들었던 그 생각, 그 족같았던 그런 기억들, 그런 구간이 언제였냐면은 바로 동태탕을 먹을 때였습니다. <laughs> 제 영상을 그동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아싸 참수리 저 새끼는 동태탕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제가 한 약 10여 년 전쯤에 여기 충남 계룡시에서 제 중2 시절에 발령을 와서 살았었습니다. 그때 저를 정말 뒤지게 괴롭히던 과장이 있었습니다. 중령이었는데 일단 그분은 동태탕 개씨 매니아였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유는 모르겠는데 일주일에 동태탕을 한 세네 번을 처먹어요. 진짜 이게 구라가 아니고 점심시간만 되면은 야 김중희 빨리 뭐해 차대 이렇게 하고 또 갈 때 본인 차로 가지도 않아요. 제 차로 가요. 제 차로. 그때 제가 한 달에 월급 다 영끌해서 한 190, 200 요 정도 받을 때인데 수당 다 해가지고 와, 그때 점심시간 때마다 동태탕을 먹기 위해서 끌려갔었죠. 유류비 절대 주지 않죠. 그럼 가면은 그 동태탕을 사주냐? 사주지도 않았습니다. 딱 하나 사준 게 있었어요. 동태탕을 2, 3인분 정도 먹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거기 라면 사리를 1,000원짜리 추가할 수 있는데 그 라면 사리 1,000원은 사더라고. <laughs> 그거를 1년 반 동안 시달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그때는 심지어 이제 장기 복무를 할까 말까 막 고민하던 때였어요. 그때 이제 그 중령은 그걸 노리고, 이 새끼 어차피 장기할 새끼구나. 사관학교 출신도 아니고 비사 육두품 새끼인데 이 새끼 장기 복무에 어차피 책 잡혀있는 놈이니까 막 부려도 되겠구만! 뭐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출근 시간이 그때 한 7시에서 7시 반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본인 관사로 저를 항상 차량 대기를 시켰습니다.
본인 차로 출근하면 기름값이 아까워서 그랬는지 뭐 어쩐지 모르겠는데 저를 거의 운전병 부리다시피 썼었죠. 15분 전에 자기 관사 앞에 차를 주차시켜놔라. 저는 심지어 그때 영내 관사에서 살던 때여가지고 이 계룡의 코스모스라고 개쓰레기 관사 하나 있거든. 쥐 나오고 바퀴벌레 나오고 진짜 막 거기 영내에 살고 있는 사람한테 영외에 있는 본인 관사에서 출퇴근하기 위해서 저를 차량 기사로 썼었어요. 7시까지 저는 다시 부대 밖으로 제 차를 끌고 나가가지고 과장을 픽업을 해서 출근을 하고 퇴근할 때도 태워다주고 그랬습니다. 그거를 1년 반 동안 하면서 매 점심시간에는 동태탕에 끌려가고 일주일에 3번씩 먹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1년에 55주니까 1년 반 동안에 동태탕만 200번을 넘게 먹었습니다. 하여튼 또라이였어요. 진짜 개또라이였습니다. 심지어 신고를 할까 말까 고민도 많이 했었거든요. 허구한 날 막 욕설도 하고 막 발로마 뭔발로마 뭐 dog baby, cow baby, 부모욕 빼고 다 할 정도로 정말 저를 너무너무 힘들게 하던, 저희 거 과장으로 왔었던 이유도 제가 알기로는 징계를 이미 한 두세 번 먹어가지고 소송까지 이미 진행 중이던, 아무튼 굉장히 폐급 과장이었어요. 징계 사유는 폭행, 폭언. 제가 그때 진짜 눈물 콧물 싹 빼면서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또 신혼인데 말이야. 심지어 제가 결혼할 때 이 새끼 축의금을 5만원 내더라고. <laughs> 개새끼가. <laughs> 아니 중령인데. 아, 그때 이 개같은 기억을 떠올리니까 아, 지금도 열이 받지만은 아, 그때도 그렇게 버텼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을 겪으면서도 100 얼마 받으면서 군생활 했는데 이제 좀 먹고 살기 편해지고 있다고 이 피폐해진, 이 해이해진 이 정신 상태를 동태탕으로 바로 잡아야 된다. <laughs> 올해 첫 스타트는 동태탕부터 한 그릇 하면서 의미 있는 날로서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아, 간다. 어? 여기가 이제 이 관사도 오래돼가지고 이 장판이 이제 더 벗겨지고 뜨고 있어갖고 또 내무부 장관님께서 이렇게 뭘 테이프 같은 거 붙여놨어요. <laughs> 저쪽도. 개선된 시간의 방. 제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은 코스트코에 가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장 보러. 네. 세종 코스트코를 가는데, 제가 저저번 영상 때 보면은 이제 한 달 meal prep 만들기 해가지고 12월 식량들을 또 개업날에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제 또 벌써 그게 거의 다 먹어가지고 한 번에 장을 봐서 meal prep을 만들 때가 되기도 했고, 또 진짜 공교롭게도 동태탕이 이제 동태가 뭡니까? 얼린 생선이잖아요? 얼린 명태인가? 동태탕도 이제 meal prep 만들기에 정말 적합한 그런 음식이었단 말이야. 어? 그때 그 중령이 이런 걸 선견지명으로 했을지도 몰라요. 참수리 새끼야, 너 나중에 유튜브 하면서 meal prep을 만드는 순간이 올 것이다. 그때 이 동태탕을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내가 미리 선행학습을 시켜주는 것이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희 이제 집 앞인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그 지옥의 동태로드입니다. 그 동태탕 집으로 가는 길인데, 이쪽이 이제 논산으로 가는 길인데, 세종은 이쪽으로 가는 길이고요. 근데 이 부대에서 그 동태탕 먹는 그 시골집까지 가는데 차로 약 한 16분 정도 거리예요. 실제로는 제대로 가면은 15분, 16분 거리인데 거기를 13분 30초 내에 주파하지 못하면은 뒤지게 욕을 하던, 진짜 옆에서 왜 저 신호를 받고 못 갔냐 뭐 연병을 하면서 진짜 그 1분 30초 늦으면은 어디 뭐 큰일 나나? 제가 이쪽 계룡 신호체계는 그 부대에서 나오자마자 저기 동태로드 가는 길까지 다 해가지고 정확히 13분 30초 내로 끊었었는데 그 신호체계를 다 외우고 있었어요. 예. 근데 진짜 또 아이러니하게 그 중령이 가는 동태탕 집이 개 맛집이에요. <laughs> 실제로 맛집이어가지고 진짜 외딴 시골에 그 식당 딱 하나 있거든요. 산길 들어가야 돼. 근데 거기를 사람들이 점심만 되면 줄 서서 먹습니다. 줄 서서. 먹으면 맛있기는 해. 많이 먹어서 문제인 거지. 저 식당으로 가서 오늘도 그 신년 결의를 다지면서 동태탕을 먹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은 저도 아는 맛이고 먹어본 맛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세종 코스트코에 가가지고 동태탕 한 달 밀프렙을 만들 겁니다. <laughs> 직접 만들어 먹으면서 그 잣 같았던 기억을 또 상기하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코스트코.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니 평일 낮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아니, 충남 사람들은 다 이쪽으로 장 보러 오나 나처럼? 옥상은 그나마 자리가 좀 있구만. 거의 한 달 만에 왔습니다. 한 달 만에. 일단 우유랑 계란. 일단 온 김에 닭다리살이랑 돼지갈비살, 소갈비살. 소갈비살은 특별히 미국산으로. 한미동맹이 중요하니까. 아하. 동태가 안 보이네. 동태가. 응? 수산물 코너인데, 동태살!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동태살. 아니 근데 이거는 동태 전 전용인 것 같은데. 동태 찌개용이 아니고 찌개 끓이면 맛없을 것 같은데. 명태가 있는데 명태랑 동태랑 똑같은 거 아니야? 명태는 이제 반건조고 이걸로 끓여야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 생태를 반만 건조시키면은 명태거든요. 그리고 생태를 얼리면 동태란 말이야. 근데 명태를 얼려서 판다. <laughs> 그럼 결국 동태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님?
바나나 돌김까지 2,000원대라는 게 너무 놀랍네. 엄청 싸네. 또 올해 첫 장을 봤는데 이번 달에 먹을 거는 총 24만 7천원 밖에 안 나왔어요. 저번 달에는 한 50만원 긁었는데 이번 달에는 20만원 중반대로 한 달 먹을 치를 식량을 또 구했습니다. 이걸 또 다 실으려면 또 차까지 가서 이거 카트 반납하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 차는 테슬라기 때문에 바로 앞으로 그냥 차를 호출하면 됩니다. 저 멀리 제 차가 있는데 한번 오는지 보겠습니다. 누르면은 차가 오는 게 직접 카메라로 다 나와요. 이게 이번에 업데이트된 기능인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진짜 오네 차. 와우. 어우, 와, 진짜 이거는 혁신이야, 혁신. 응? 역시 미제가 짱이구만. 저도 사실 이 기능 오늘 처음 써보거든요. 이 기능 업데이트된 지가 이제 한 일주일 좀 넘었나 그래가지고 제 차가 한 3년 반 정도 된 차인데 테슬라는 역시 업데이트만 시켜주면은 바로 신차와 똑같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예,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예. 이제는 그렇지, 주인이 직접 가야 돼? 차가 와야지. 사람이 직접 가야 되냐고. 차가 직접 오는 거지, 주인님 찾아서. 아씨, 10년 전까지만 해도 나는 과장이 부르면은 동태탕 먹으러 차로 실어다 날라주는 그런 짓을 내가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역으로 차가 동태를 실으러 오는 그런 날이 오는군요. 전투기. 오, 집 도착하니까 이제 눈이 한방눈으로 내리네. 완전 동태 먹기 좋은 날씨로 아주 세팅까지 해주는구만. 응? 어머. 일단 또 재료 정리하고 요리할 게 엄청나게 많은데 동태를 일단 녹여 놓으면서 짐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 명태도 미국산이구만. 미제가 많아요. 일단 좀 물에 담가서 녹여놓고, 고기들. 바나나는 이렇게 옷걸이 같은 데 이렇게 걸어가지고, 코스트코는 다행히 이렇게 위에 싸서 줬는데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오래갑니다. 이 바나나가 멍청해가지고 <laughs> 지가 아직도 나무에 걸려있는 줄 안돼요. 빨리 부패하지 않는다. 근데 이게 두 통이거든요, 한 번에. 예, 너무 많잖아. 이거 언제 다 먹어? 2.6kg인가 그러는데. 이런 지퍼백 있죠? 지퍼백? 여기다 이렇게 넣어. 이게 잘 펴줍니다. 인위적으로 눈금을 만듭니다. 칼등으로. 이렇게 칼등을 만들어 오와 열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눈금이 생겼죠? 이대로 얼려서 나중에 이거 하나씩 뜯으면 이게 한 숟갈입니다. 다진 마늘 한 숟갈씩. 살림하기 이렇게 편합니다. 예? 닭다리살도 이렇게 다 해가지고 그냥 후추랑 맛술 같은 걸로 밑간한 다음에 보관하면 됩니다. 그럼 나중에 구워 먹을 때 이게 꺼내가지고 그때 간하면 되는 거죠. 이제 어느 정도 동태가 다 녹은 것 같으니까 본격적으로 동태탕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썰어, 그냥 대충 썰어가지고 이 냄비에다가 밑에 이렇게 깔아줍니다. 올리고 일단 물을 넣고 끓여. 그다음에 대파 썰어가지고 그다음 청양고추도 딱 발라가지고 그다음 양념장 대충 만들면 되는데 다진 마늘이랑 고춧가루 한 2숟갈 정도 때려넣고 국간장 대충 한 4번 뭐 이 정도면 되겠죠. 그다음 멸치액젓도 이 정도, 고추장, 된장도 쓸까 비벼.
겁나 비벼.
그냥 대충 하면 되죠 뭐. 한식이 다 거기서 겁니다. 제가 이런 레시피를 어디서 아냐고요? 하도 많이 처먹어봐가지고 <laughs> 맛이 상상이가 는 아니고 유튜브에 유명 레시피들 보고 뺏기고 있습니다. 이제 끓어오르는데 위에 거품을 좀 걷어주고 만들어놨던 양념장 한 이 정도만 넣어보고 짜면은 안 되니까 좀 푹 끓이면은 파를 넣어주는 거예요. 두부도 깔아주고 간을 한번 봐볼까? 왜 맛있지? 짱이 나네. 뽀글뽀글 아주 잘 끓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식으면 맛이 없으니까 불 위에 올려서 먹어야겠다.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아, 이게 왜 맛있냐고. 와, 이 쪼그라드니까 더 맛있네 이게. 이거는 명태살. 와, 명태랑 동태랑 살짝 다르긴 한데 명태니까 확실히 조금 더 쫄깃하네. 동태는 완전 얼려가지고 포슬포슬한데 이거는 더 식감 있고 쫄깃쫄깃. 아니, 내가 끓여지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와, 먹다 보니까 지금 고기 다 먹고 이제 나머지 조금 남고 이게 밥도 다 먹었는데 늘 먹듯이 라면 사리도 넣어서 먹어봐야겠죠? 물이 적으니까 물을 좀 더 넣어주자. 아니, 지금 다 먹은 국물에다가 물을 부으면 어떡하냐 이 새끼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는 실제로 이렇게 안 먹습니다. 그 중령이 그렇게 먹었지. 그 동태 중령이 항상 이렇게 마지막에 물을 존나 부은 다음에 라면 사리를 넣어서 그 1,000원짜리 라면 사리 하나 샀다고 존나 생색을 내. 그걸 재현한 겁니다. 네. 오호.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와, 이게 맛있냐고. 맛있으면 안 되는데.
와, 솔직히 이거 진짜 식당 맛 날 정도로 맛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거지? 와, 제가 끓여서 그런가? 훨씬 맛있었어요. 확실히 이게 동태를 먹어서 그런가? 이제 이 동태 눈깔이 없어졌는데? 음? 씨. 동태를 먹고 났더니 아까까지 눈 많이 안 왔는데 벌써 지금 이렇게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 폭설! 어쨌든 이렇게 또 오늘 초심을 일깨우기 위해서 직접 동태탕 끓여 먹어봤는데, 개인적으로 올해는 저한테 굉장히 좋은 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내가 올해까지도 계룡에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데로 전출을 안 갑니다. 원래 1년 반짜리 이제 보직인데 해군 장교들은 매 해마다 이제 이사를 가지 않습니까? 이제 작년에는 이제 목포에서 계룡으로 왔지만은 올해도 다행히 계룡에서 1년을 또 보낼 수 있을 것 같다. 이사를 안 해도 된다. 이게 정말 오랜만입니다. 제가 한 지역에서 2년 동안 사는 게 정말 오랜만이고, 이 군 가족이 되기 전에는 몰랐지만은 이 한 지역에서 연달아서 살 수 있다는 그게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행복이라는 거를 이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올 한 해 계획은 기존에 30살에 세웠었던 그 목표치를 다 이루는 거를 또 세분화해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향후 5년 동안 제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중기 계획도 좀 계획을 짜보려고 합니다. 약간 좀 자산을 더 불리는 방향으로 저는 지금 목표를 잡고 있거든요. 다음 두 번째가 건강! 왜 그러냐면 제가 작년에 또 태어나서 처음으로 건강검진 풀코스를 받아봤잖아요. 근데 지방간이 있었잖아요. 지방간 중증도죠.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간이 박살나 있었는데 다행히 작년에 그걸 빨리 발견해가지고 운동을 오지게 해가지고 7kg를 감량한 상태인데 술도 끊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약속 아니면은 잘 안 먹고 한 달에 한두 번? 이 정도 먹는 것 같은데 이렇게 계속 건강 유지하면서 그다음에 아내가 진급을 하든 못하든 언제 나와도 상관없을 정도로 제가 이제 자산을 좀 불려놔가지고 나와서도 편안하게 살 수 있게 좀 더 빠르게 파이어하는 게 목표긴 한데 그런 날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지금 올 초부터 경매 공부도 하고 있어요. 경매를 통해서 집을 사면은 그거를 또 에어비앤비 같은 그런 공유 숙박업 같은 걸로 또 캐시 카우를 만들어 볼까 하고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목표가 있는데 이건 좀 개인적인 거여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이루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올 한 해 계획한 바, 목표한 바 다 이루시길 바라면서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역!